이야기처럼 듣는 뉴스픽 지금 시작합니다. 중·러·북 밀착, 세계는 어디로? 2025년 9월 3일 중국 베이징 태안한문 광장에서 역사적인 군사 퍼레이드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제2차 세계대전 종전 80주년을 기념하는 자리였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은 연설에서 세계는 평화와 전쟁의 갈림길에 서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특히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함께 참석해 국제사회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단순한 기념행사가 아니라 강력한 외교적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퍼레이드는 약 70분에서 90분 동안 진행되었고 45개 편대가 참여했습니다. 현장에는 수만 명 규모의 병력과 다수의 항공기 그리고 지상장비가 동원되었습니다. 중국은 이 자리에서 무인기와 극초음속 무기 등 최신 전력을 공개하며 군사 현대화 성과를 과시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참석국 구성입니다. 서방 주요 정상들은 대부분 불참했지만 약 26개국 정상급 인사가 자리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최소 6개국 지도자의 참석은 중국이 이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중국이 9월 3일을 승전기념일로 지정한 것은 2014년입니다. 2015년 70주년 행사에는 한국 대통령이 참석했지만 이번에는 불참했고 대신 김정은이 새롭게 참석했습니다. 이는 동북아 외교 지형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과거 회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향한 전략적 선언으로 평가됩니다. 중국은 미중 갈등과 우크라이나 전쟁 속에서 러시아, 북한과의 연대를 천명했습니다. 앞으로 이 3국의 협력이 동아시아 안보와 국제 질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중요한 관찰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구글 판결, 글로벌 규제의 신호탄. 2025년 9월 2일 미국에서 거대 기술 기업을 상대로 한 역사적인 반독점 재판의 중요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글과 미국 정부가 벌여온 긴 법정 다툼에서 구제 조치가 발표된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구글의 사업 방식이었습니다. 구글은 애플 등 파트너사에 거액을 지급하며 자사 검색 엔진을 기본으로 설정하는 계약을 맺어왔습니다. 특히 애플에는 연간 약 200억 달러를 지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 때문에 다른 검색 엔진들은 경쟁할 기회조차 얻기 어려웠고 미국 법무부는 이를 불공정한 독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재판 과정을 살펴보면 2020년 10월 법무부가 소송을 제기했고 2024년 8월 법원이 구글의 불법 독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법원이 구체적인 처벌 내용을 확정 발표한 것입니다.
아미트 메타 연방지방법원 판사의 판결을 보면 구글에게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좋은 소식은 크롬 브라우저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팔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즉 회사가 쪼개지지 않고 현재 구조를 유지할 수 있게 됐죠. 반면 구글이 따라야 할 제재도 있습니다. 첫째, 일부 검색 데이터를 경쟁사와 공유해야 합니다. 이는 다른 검색 엔진들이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조치입니다. 둘째, 기기 제조사와 독점 계약을 맺을 수 없습니다. 다만 애플 같은 파트너사에는 여전히 돈을 지급할 수 있지만 이제는 다른 검색 엔진들도 함께 선택지로 제공되어야 합니다. 시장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구글 모회사 알파벳의 주가는 한때 7.2% 상승했고 애플 주가는 약 3% 올랐습니다. 블룸버그는 투자자들이 기업 분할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예상보다 관대한 결과로 받아들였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끝난 건 아닙니다. 구글은 항소를 예고했으며 최종 결론까지는 2027년 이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앞으로 수년간 구글이 약속을 잘 지키는지 계속 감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판결의 의미는 구글을 넘어섭니다. 재판부가 생성형 인공지능의 등장을 언급했듯이 AI 시대의 검색 시장과 기술기업 규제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 판결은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정부의 기술기업 규제 정책에도 중요한 참고가 될 것입니다.
15년간 거주 가족, 출국 명령, 권리는? 캐나다에서 15년간 생활해온 한 미국 가족이 갑작스럽게 출국 명령을 받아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CTV 뉴스에 따르면 퀘벡주 이스턴 타운십에 거주하는 피그 가족이 9월 8일까지 캐나다를 떠나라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피그 가족은 직장 비자로 캐나다에 입국했지만 최근 미국 여행 후 돌아오는 과정에서 국경 당국에 의해 비자 만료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15세 딸 스텔라는 생후 몇 개월 때부터 캐나다에서 자랐지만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스텔라는 제 인생 전부를 캐나다에서 살았는데 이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게 정말 힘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단 2주라는 짧은 시간 안에 집을 팔고 자산을 정리하며 캐나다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어머니 앨리스 피그는 아이들은 충격을 받았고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학교에 갔다고 전했습니다. 캐나다의 제거 명령 제도에는 출국 명령, 배제 명령, 추방 명령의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출국 명령의 경우 30일 이내에 출국하고 출국 확인 절차를 마치면 향후 재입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한을 넘거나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추방 명령으로 전환되어 재입국이 훨씬 어려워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인도적 사유 H&C 신청이나 연방법원 사법심사 등 신분과 사유에 따라 가능한 구제 절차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한 변호사는 지역사회 정착 정도나 과거 근무 이력 같은 요소들을 고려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2017년부터 퀘벡을 고향으로 여긴 피그 가족의 아이들은 학교 생활과 지역 활동에 깊이 뿌리내리며 살아왔습니다. 이번 사건은 장기 거주자라도 비자 상태 관리의 중요성과 캐나다 이민제도의 엄격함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현재 가족은 법적 구제 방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시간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이 사건은 캐나다 이민 정책과 장기 거주 외국인 가족의 권리에 대한 논의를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가 만든 생각, 생각이 만든 내일, 뉴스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